아홉,
받아둡니다.
그건 아닐 것 같아요. 이거는 2단 젖힘 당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거는 <clears throat> 그냥 석점 잡히고 두겠다는 건데 백이 잘 됐어요.
네.
이거는 다시.
석점을 살릴 수도 없고요.
네, 살릴 수 없어요. 이렇게 됐을 때 끊는 것은 수상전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버티는 게 가장 어려웠는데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
네.
워낙 <laughs> 40초에 두기에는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너무 짧죠.
좀 겁나기도 하고, 네, 흑도 겁나고 백도 겁나는데 흑이 우선 그 길을 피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분명히 백이 잘 됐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놓아보면서 이게 수상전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놓아보면서 할 수 있지만 윤준상 선수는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결과니까 수상전
네. 바로 끝날 수 있는 승부거든요.
쪽을 선택을 하진 못했고 한 발 조한승 선수의 위협 사격에 윤준상 선수가 한 발 물러섰습니다.
30초.
이렇게 되면은 백이 약간이나마 포인트를 올렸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요석을 잡으면서 정리가 깔끔하게 됐습니다. 윤준상 선수도 아, 이거 좀 당했네 싶지만 한 방에 이 바둑이 끝나는 승부로 가기보다는 그래도 길게 가자라는 뜻입니다.
네.